안녕하십니까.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재수 편입 선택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고려 요소가 수학 과목입니다. 수능 수학의 경우에는 비중이 상당히 큰데, 수능 수학의 경우에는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요구하는 고난도 킬러 문항이 다수 출제가 됩니다. 수포자나 문과 출신 학생들은 이러한 고난도 킬러 문항을 정복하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반면에 편입수학은 최근 오 개년 기출문제에서 반복 출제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수포자나 문과 학생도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반복 학습하면 충분히 정복이 가능합니다. 수능 수학의 경우에는 일 등급에서 이 등급 상위권에 진입하려면 백 점 만점에 최소 팔십에서 팔십오 점 이상을 획득해야 되지만, 편입수학의 경우에는 학과마다 합격 점수가 상이합니다. 인기학과는 합격 점수 팔십 점대, 중위권 학과는 칠십 점대, 하위권 학교, 하위권 학과는 육십 점대. 여기서 추가 합격을 고려한다면 편입수학 합격 점수는 육십 점에서 팔십 점 사이가 됩니다. 두 번째 고려 요소는 국어 과목입니다. 수능 국어의 경우에는 선천적으로 책을 많이 읽어서 독해 능력이 뛰어난 학생들이 유리합니다. 반면에 이공계 편입은 국어 과목이 없습니다. 국어라는 과목에서 항상 사 등급, 오 등급, 육 등급을 받는 학생은 오히려 수능보다는 이공계 편입을 준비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끝으로 학, 경쟁 학생의 수준입니다. 수능의 경우에는 간혹 일 등급, 이 등급 학생, 상위권 학생도 재수나 삼수를 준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의대, 치대, 한의대를 진학하기 위해서 일 등급, 이 등급 학생도 수능 재수, 삼수를 준비합니다. 반면에 이공계 편입의 경우에는 대다수의 수험생들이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학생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수능 삼 등급 학생도 극소수이며 대다수의 편입 준비생들은 사 등급에서 오 등급 학생들이 많습니다. 경쟁 학생의 수준이 이공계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이 수능 준비생보다는 경쟁 수준이 낮기 때문에 경쟁 시험에서는 이공계 편입이 수능보다 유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생도 온라인 학점은행제로 일 년 동안 학점을 이수하면은 편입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오해하는 부분이 고등학교 졸업생은 편입시험 응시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고등학교 졸업생도 온라인 학점은행제로 일 년간 학점을 취득하면 편입시험 응시 자격 요건이 생깁니다. 따라서 현 시점에서 고등학교 졸업생은 온라인 학점은행제로 학점을 취득하면서 편입 공부를 시작하면 일 년 뒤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이공계 편입의 장점은 삼 학년부터 시작하여 삼, 사 학년 이 년만 다니면 사 년째 학사학위가 나오기 때문에 수능 시험을 봐서 일 학년부터 시작하는 것보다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